1978년 경기도 연천군 전곡리, 이곳을 거닐던 주한미군 병사 한 명으로 인해 전 세계가 뒤집어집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평소 고고학에 관심이 많았던 주한미군 병사 그렉 보웬은 여자친구와 한탄강 유원지에서 데이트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계속 그의 시선을 끄는 돌멩이가 하나 있었죠. 양쪽 면을 정교하게 다듬어 좌우대칭의 균형까지 맞춘 그 순간 그렉 보웬은 이 돌멩이가 보통의 돌멩이가 아니라는 걸 직감했어요. 주변을 둘러보며 이상한 돌 서너 개를 더 찾았죠. 그리고 당시 우리나라 고고학계의 최고 권위자인 서울대 김원용 교수에게 이 돌을 보냈습니다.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세계 고고학계는 인도 동쪽, 즉 동아시아엔 진보된 구석기 문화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미국 하버드대 모비우스 교수의 학설이 정통으로 받아들여져 모비우스 라인이라 불리는 거대한 벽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렉 보웬이 찾은 이 돌멩이로 인해 전 세계가 뒤집어지게 됩니다. 이 돌멩이의 정체는 아슐리안 주먹도끼. 한쪽은 둥글게 반대쪽은 뾰족하게 날을 세웠으며 좌우 대칭의 획기적인 뗀석기였죠. 자르고 두들기고 땅을 파는 등 구석기인들에게 아슐리안 주먹도끼는 만능 기구였습니다. 한반도에는 이처럼 발전된 형태의 구석기 문명이 없다고 여겨졌었는데 이 발견으로 인해 세계적인 고고학자들은 경기도 연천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이후 1979년 10월 2일 대한민국의 사적 제268호로 지정된 연천 전곡리 유적, 이곳으로 역사 여행을 한번 다녀오시는 건 어떨까요?